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2021년 7월 14일 수요 교직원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묵상 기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예배 시작 드립니다. 사랑하는 교직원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왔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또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드리고 말씀 앞에 겸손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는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옵소서. 저희들이 겸손히 듣겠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사 평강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온 맘 다해 찬양 드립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이 시간 우리 함께 침묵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이 자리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보혈이 흐르는 이 은혜의 장소로 나아갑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성령의 은혜로 채워주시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인쳐주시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들이 주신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서 3장 1절에서 5절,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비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하숩이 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아멘. 우리 함께 느헤미야 여섯 번째 시간 함께 세워가는 예루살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가는 그 과정 중에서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성벽을 누가 어떻게 건축하였는지를 기록해둔 내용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마음과 그 감동으로 예루살렘 사람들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동참하도록 촉구합니다. 그렇지만 이 예루살렘 성벽은 단순한 성벽의 재건이 아니라 공동체를 세워가고 또한 정체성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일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조금 더 이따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이름들이 구체적으로 등장하는데, 첫 번째로 오늘 1절에 보면 책임을 맡은 자들이 먼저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공동체를 세울 때 그리고 회복시킬 때는 오늘 본문에 보면 제사장들이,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먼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것과 같이 책임을 맡은 자들이 먼저 공동체를 세워야 하고 정체성을 세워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께서 계신 성입니다. 그렇게 그 성을 재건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을 재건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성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성에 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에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임재하는 장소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깨우쳐주는, 한마디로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정체성을 세우는 그 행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한 공동체를 세워갈 때 책임을 맡은 자들이 먼저 나서서 헌신하지 않는다면 회복을 위한 그 노력은 헛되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제사장들이 가장 먼저 그 성벽을 세우는 일에 앞장선 것과 같이 책임을 맡은 그 사람이 오늘 모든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원목실의 목회자로서 나는 어떻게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동산의료원에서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비단 이 말씀은 목회자인 저에게 그리고 원목실에게 주어지는 말씀만이 아니라 확대해 본다면 모든 동산의 가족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소수의 운영진이나 또한 보직자들에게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결코 아닌 것이죠. 그만큼 내가 책임을 맡은 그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을 지고 그 모든 일에 먼저 솔선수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책임을 맡은 자들이 자신의 일에 먼저 헌신할 때 동산의 공동체를 세워가고 또한 정체성을 세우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책임을 맡은 제사장들이 성별하여 자신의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 구별된 마음으로 일을 해야 합니다. 성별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렸다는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자신들이 맡은 부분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세운 양문과 그리고 하나넬 망대와 그리고 함메아 망대는 여러 개의 문과 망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양문은 성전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문인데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양들을 끌고 들어오는 그런 문이었습니다. 이 문에서 들어올 때 베데스다 연못에서 씻은 후에 성전으로 들어왔기에 양문으로 부르고, 함메아 망대는 100개의 탑, 하나님의 망대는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문과 여러 개의 망대 중에 하나인 그곳을 세워나갈 때 제사장들은 단순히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맡은 일들을 할 때 그 일은 여러 개의 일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이 일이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리는 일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의 시대와 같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는 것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각자의 일들을 감당할 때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단순한 여러 개의 업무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마음으로 일해야 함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사랑하는 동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일입니다. 내가 맡은 일은 그 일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마음으로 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예루살렘 성벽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조직과 공동체 구성원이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 3장에 보면 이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시작하는 것은 이스라엘 성이, 예루살렘 성이 성의 북쪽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고 그곳을 중심에서 먼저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자신들의 일들 맡은 구역을 감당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42개로 나누었고 그것을 38개의 자손들에게 할당해서 자신들의 일들을 감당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살고 있는 구역에 가장 가까운 지역이나 그리고 자신들이 꼭 맡아야 하는 그 구역을 감당하도록 느헤미야는 업무를 분장하게 되죠. 그런데 그 업무를 맡은 사람들은 각자의 그 일들을 감당할 때 책임을 다하고 헌신한 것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물론 이것은 자신들의 그 지역, 내가 맡은 그 구역을 마땅히 책임지고 나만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온 가족과 가문, 모든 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참여하게 하는 그 목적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다 읽지는 않았지만 누구누구가 이 일을 맡고 누구누구가 그 일을 맡을 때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3장에만 이 표현을 무려 28번 사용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성을 세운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사람이 그리고 각 가문이 자신의 몫을 충분히 감당할 때 내가 맡은 그 부분에 대해서 모든 그 마음을 다해서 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참여할 때 공동체가 예루살렘 성벽과 같은 공동체가 세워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문들을 보면 여러 계층과 다양한 지역들이 함께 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층으로 보면 제사장으로부터 비롯해서 금세공업자, 향품 제조업자, 각 지역의 통치자, 막노동하는 자, 상인, 그리고 남성 중심적인 사회에서 소외되고 사회적 활동이 배제되는 여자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위의 고하에 상관없이, 맡은 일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되어 서로 간에 힘을 다해서 자신이 맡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역으로 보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그 소위 말해서 성 안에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성 밖에 여리고, 드고아, 기브온, 미스바와 같이 여러 흩어져 있는 지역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지하 4층에서 20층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일을 하는데, 그곳에서 일을 하는 것은 각 지역 사람들이 모여서 내가 맡은 부분들에 헌신을 하고 충성을 할 때 내가 맡은 일을 세워나가는 그 모든 일들이 우리 모두를 세워나간다는 마음으로, 우리를 살게 한다는 마음으로 일을 할 때 온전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들 읽진 않았지만 14절에 보면 베닷게렘이라는 지역의 통치자는 북문을 맡아서 세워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북문이라는 것이 오물을 실어 나르던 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의 모든 오물들을 한 문으로 끌고 나가다 보니 끊임없이 그곳은 지저분한 똥이나 쓰레기가 늘 땅바닥에 떨어질 수밖에 없고 냄새가 항상 배어있는 지저분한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이목이 집중되는 곳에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꺼리는 것도 마땅히 감당하고 그 일들을 맡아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 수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계층의 사람, 다양한 지역의 사람, 많은 일들이 주목받거나 주목받지 못하는 일들, 귀천이 있어 때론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려면 하나의 팀이 되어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언급했듯 아프리카 속담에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의 유기적인 공동체가 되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모든 사람이, 그리고 특별히 책임을 맡은 자들이 먼저 솔선수범하며 내가 맡은 그 부분 부분들에 헌신하고, 그리고 어떠한 일이든 상관없이 굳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일하고 있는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성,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이 성벽을 세우는 것이고, 또한 그 성벽을 세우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금 확인하는 정체성의 확인의 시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바로 같은 마음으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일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서는 이것을 가리켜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느헤미야 3장은 성벽 재건이라는 하나님의 성을 재건하는 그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명단은 단순한 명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단 52일이라는 짧은 기간이지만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가 되고, 다시금 공동체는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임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며, 그들이 하나님의 자손인 것을 확인하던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동산 가족들도 예루살렘과 같은 그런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동산의료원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세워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이 동산의료원을 세워나갈 때 하나님의 거룩한 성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한마음으로 세워나가는 귀한 우리 동산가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지위 여하를 따지지 않고 내가 맡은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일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을 세워나가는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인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을 고백합니다. 모든 일에 주님께 하듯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치유를 위한 고백 드립니다.
내가 아플 때 하나님은 나의 치료자가 되십니다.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내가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내가 하늘을 향해 순례길을 갈 때 하나님은 나의 길이 되십니다. 내가 새로워져야 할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영적 양식이 되십니다. 모든 것이 어려울 때 하나님은 나의 빛이십니다. 아멘. 알리는 말씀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 부르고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이제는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끝없으신 사랑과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측량치 못하실 그 은혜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공동체를 세워나가도록 인도하시는 성령의 교통하시는 역사가 이 시간 주님께서 부르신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에서 한 마음으로 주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기로 마음에 다짐하고 돌아가는 모든 권속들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